안녕하세요. K-온라인 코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래전에 읽었던 책 장사의 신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음식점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직접 많은 도움이 될 것이며 다른 업종도 고객 확보와 사업장 운영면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. 제가 온라인 마케팅 서비스를 하면서 음식점 하시는 분들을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만난 책이 이 책 장사의 신입니다. 저는 책을 읽으면 좋다고 생각되고 나중에 참조할 만한 내용이 있으면 밑줄을 치고 책장을 접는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. 이 책을 다시 보니 그때 참 열심히 이 책을 봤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밑줄을 많이 그었음에 저도 놀랐습니다. 이미 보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. 아직 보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소개하는 내용을 참조하시고 직접 책을 구해서 읽으시면 비즈니스 운영에 많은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이 책의 저자 우노 다카시는 일본 요식업계의 전설, 술 장사의 신으로 불리는 사람입니다. 커피숍의 매니저로 시작해서 이백 명이 넘는 자신들의 직원들을 성공한 이자카야의 사장으로 성공시킨 인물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일본의 외식 트렌드를 반영하는 잡지 니케이 레스토랑에 저자가 칠 개월 동안 연재한 내용인데 우노 다카시가 자신의 경험으로 터득한 장사에 대한 모든 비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이 책은 다섯 개의 파트로 나누어져 있는데 파트별로 제가 생각하는 가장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장사가 안 되는 가게는 있을 수 없다. 처음부터 안 되는 가게는 없다. 모두들 음식이 잘 안 팔려서 고민이라고 쉽게 말하잖아. 난 그게 참 이해가 안 돼. 새로운 메뉴를 만들어 보거나 실내 장식을 바꾸려고 시도해 보는 게 얼마나 즐거운 일이냐고. 잘 안 팔리는 원인을 생각하는 것도 꼭 같은 일이야. 그러니 고민이 아니라 즐거운 일이고 재미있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. 가령 똑같은 것을 팔고 있는데 옆집에는 손님이 많고 우리 집에는 손님이 없어. 대체 왜 그럴까? 뭐가 다르지? 하며 옆집을 살펴보러 갈 거 아냐? 근데 그때 우리 집은 장사가 안 돼서 고민이니까 살펴보러 간다고 생각하면 진정한 음식점 경영자가 아니야. 뭐가 다르기에 저렇게 잘 될까? 호기심과 흥미를 갖고 보러 가보라고. 마음가짐 하나로 보는 방식이 바뀌고 흡수할 수 있는 것도 늘어나게 돼. 결국 가게의 미래도 바뀌게 될 거야. 유행을 쫓지 말고 스스로 즐길 수 있는 가게를 만들어라. 어떤 손님을 타겟으로 한 가게를 만들까? 보통 장사를 시작하기 전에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건 어떤 손님을 타겟으로 했을 때 장사가 잘 될까라는 질문과는 달라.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내가 어떤 가게를 하고 싶은가, 어떤 가게라면 오랫동안 할 수 있을까를 고려해서 결정할 문제라고 생각해. 가게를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손님이 좀 더 즐겁게 이곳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를 항상 생각해서 아무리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말고 상대에게 어필하는 것, 그런 욕심이 필요한 거야. 장사라는 건 김모 씨나 최모 씨처럼 구체적인 손님의 얼굴을 떠올리면서 아, 이 사람한테 이걸 먹이고 싶다, 이렇게 해서 즐겁게 해주고 싶다고 생각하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해. 그것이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 우리들의 최고의 장점일 테니까. 두 번째, 인적이 드문 곳에 가게를 열어라. 처음 시부야에 가게를 냈을 때도 후보에 올랐던 가게가 인적이 드문 역 뒤편에 바로 옆에 그렇고 그런 술집이 있는 곳이었어. 시부야 치고는 월세가 엄청나게 싸서 빌리기도 했는데 계약서에 도장을 찍을 때 집주인마저도 진짜로 괜찮겠어요 라며 미심쩍어할 정도의 장소였지. 그런데도 이 개월이 지나자 꽤 잘 나가는 가게가 됐어. 한 번 온 손님은 반드시 다시 오게 만들자는 생각으로 있는 힘껏 노력했지. 하루 최소한 한 명의 얼굴과 이름을 외워서 친해졌고 간판 요리를 서비스로 내주기도 했어. 그럴 때 난 맛있어요? 이런 식으로 안 물어봐. 맛있죠? 라는 확신에 찬 한마디, 이렇게 말하는 것만으로도 손님과의 거리가 확 좁혀지지. 어떤 장소라 하더라도 가게에 매력이 있으면 손님은 오게 돼 있어. 손님을 못 모으는 건 입지 문제가 아니라 가게의 실력 문제인 거야. 세 번째, 요리를 못해도 인기 메뉴는 만들 수 있다. 무엇보다 이자카야 요리는 나라도 만들 수 있겠다고 생각할 만한 게 좋아. 복잡하고 가정에서는 할 수 없는 요리를 낼 필요가 전혀 없다고. 이 집 어묵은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요? 라고 손님이 물어볼 때 스프랑 같이 냉장고에 하룻밤 넣어둬서 맛있어지는 거예요 라고 맛의 비결까지 간단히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요리가 베스트. 설명할 수 있으면 손님과 대화할 수 있으니 거리도 좁혀질 테고, 이렇게 간단한 맛의 비결을 일 년에 열 개든 스무 개든 조금씩 모아서 백 개 정도 떠들 거리가 생긴다면 장사하는 사람에겐 대단한 자산이 될 거야. 요리 비결을 다 가르쳐주면 손님이 더 이상 안 오지 않겠냐고? 절대 그런 걱정할 필요 없어. 손님이 좋은 가게라고 생각했다면 반드시 그는 다시 찾아오게 되어 있으니까 말이야. 우리가 하려는 이자카야는 기술로 승부하는 게 아니야. 그러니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손님을 즐겁게 해줄 방법을 고민하면 되는 거야. 간단한 일이지만 손님이 음식을 남겼다면 왜 남겼을까를 생각하는 거야. 그리고 손님에게 음식 어떠셨어요? 하고 물어보는 거지.
음식을 남겼다고 기죽을 필요는 없어. 그냥 배가 불러서 남겼을 수도 있고 원래 많이 안 먹는 사람일 수도 있으니까. 그럴 때 개선할 수 있는 기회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원인을 찾는 게 더 중요한 거야. 이렇게 손님의 마음을 알고 싶어하는 자세야말로 음식점 경영자에게 빠져서는 안 되는 자질이지. 네 번째, 손님을 기쁘게 하는 방법은 간단하다. 손님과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이야기 내용은 대수롭지 않은 걸로도 충분해. 아주 사소한 것만으로도 훌륭하게 대화를 끌어낼 수 있다면 손님이 닭날개 튀김을 시켰다고 해봐. 오른쪽 날개가 좋으세요? 아니면 왼쪽? 이런 말만 한마디 건네도 분위기가 확 밝아지잖아. 사소한 거라도 좋으니 메뉴와 관련된 걸 이야기거리로 삼아도 좋을 거야. 시대를 막론하고 내가 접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있어. 바로 가게에 오는 손님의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다 외우는 일이야. 이건 접객의 기본 중의 기본이지. 간단하면서도 손님의 마음을 가장 잘 휘어잡는 방법인 동시에 매상과도 연결되는 길이야. 생각을 해봐. 손님이 음료를 주문했을 때 일 번 테이블에 맥주 한 잔 부탁해요라고 주방에 소리치는 것과 스즈키 씨한테 맥주 한 잔 부탁해요라며 이름을 불러주는 건 완전히 다르잖아. 이름으로 불리는 게 분명 훨씬 더 즐거울 거야. 손님이 바로 가고 싶어지는 그런 가게지. 바 같은 데는 특히 중요해. 손님이 모처럼 맡겨둔 술을 마시러 갔는데 카운터에 앉자마자 처음 온 손님 마냥 뭘 하시겠습니까? 라고 하면 딱 싫어지잖아. 이름 정도는 기억해줘야지. 아무리 정중하게 응대하더라도. 그런 데는 마담이 스즈키 씨, 술 지난번에 다 먹었네 라며 제대로 이름을 부르고 기억해주는 가게한테는 절대 못 이겨. 다섯 번째, 팔자고 생각하면 날개 돋친 듯 팔릴 것이다. 작은 가게에서 효과 있는 판촉 방법은 손님이 자기한테만 해준다고 느낄 만한 서비스라고 생각해. 일 점 팔 리터짜리 술이나 마쓰자카 소고기처럼 강한 임팩트가 있는 게 아니라도 좋아. 손님이 주문할 때 방어로 할까 참치로 할까 고민하다 참치만 주문하면 방어 한 점 서비스로 드렸어요. 오늘 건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라며 내는 거야. 회 한 점 따위 별것 아니지만 손님한테는 굉장히 기쁜 일이야. 당연히 가게 팬이 되어줄 거라고 생각해. 아무리 바빠도 할 수 있는 서비스는 얼마든지 있어. 꽁치구이 하나를 낼 때도 말이야. 손님들은 가만히 보면 살을 바를 때 꽤 고생들을 하거든. 그건 요령이 필요한 일이니까. 그러니 꽁치를 낼 때 이렇게 하면은 간단히 발라낼 수 있어요 하고 간단하게 설명을 해준다면 그것만으로도 괜찮은 서비스가 되고 손님과의 커뮤니케이션도 생겨나지. 바쁠 때일수록 손님에게 한마디 말을 더 걸어주고 간단한 서비스로 초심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 가게는 항상 평판 좋은 가게로 남을 거야.
왜 장사하려고 하나? 장사의 기본도 모르면서. 장사가 좋아서 가게 주인이 되고 싶어서 시작한 일인데 장사가 좀 안 된다고 금세 투덜거리는 사람들이 왜 장사를 하려고 하지? 접객의 접자도 모르고 메뉴판 하나도 제대로 만들 줄 모르면서 있는 돈 다 털어서 가게만 번듯하게 만들면 뭐하냐. 대형 가게를 이기지도 못할 싼값 전략이나 식재료 퀄리티를 떨어뜨려서 이윤을 남기려는 수작이라면 장사를 하지 마라. 한 번 온 손님은 영원한 손님으로, 친구로, 연인으로 만들 줄 아는 사람. 요리는 못해도 손님이 편하게 즐길 만한 메뉴를 고민할 줄 아는 사람. 술 한잔이라도 정성을 담아 밥처럼 지어낼 줄 아는 사람. 자신의 취미생활 하나만으로도 손님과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. 수줍음이 많아도 손님과 눈빛으로 통하는 법을 터득할 수 있는 사람. 트렌드에 민감하지 않고 불황기 때에도 진득하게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사람. 어쨌든 장사를 즐길 줄 알고 어떻게 하면 손님들이 여기서 즐겁게 있다 갈까를 밤낮으로 고민하는 사람. 장사는 그런 사람이 하는 것이다. 네, 오늘은 좀 길게 장사의 신 책을 소개했습니다. 저도 읽으면서 계속 더 참 좋은 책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가능하시면 책을 구해서 읽어보시면서 하나하나 메모를 하면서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적용을 하신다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